안녕, 팡구예요. 드디어 제가 쿠즈하몬 무녀 모드를 구했습니다. 무려 70억에. 미쳤다. 그리고 쿠즈하몬 무녀 모드를 보려면 일단 110을 찍어야 되고, 제가 지금 파트너몬 초궁극체를 모두 모으고 있어가지고 이 공명 시스템이죠. 이것도 전부 다 하고 있는데, 쿠즈하몬이 있잖아요. 원래 무녀 모드 말고. 이거를 저스티몬, 듀크몬, 세인트가르고몬을 각각 130씩 찍으면은 공명이 가능합니다. 성능은 지금 있는 로제몬 버스트 모드랑 비슷하고요. 뭐 그렇게 차이는 없는데, 로제몬 버스트 모드는 이제 데미지가 일정하지 않고 4에서 8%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한다고 하면은 쿠즈하몬은 고정인 겁니다. 대충 3이었나 3.1이었나 그럴 건데, 대충 로제몬 버스트 모드 중간 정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 파트너몬을 바꿔줘야죠. 이 파트너몬 교체 아이템으로. 자, 리더에서 해제. 자, 테리어몬이 두 마리인데 하나는 그 블랙 세인트 가르고몬 되는 애고 하나는 뇌신몬이었나? 그 되는 테리어몬이에요. 하지만 저는 레나몬을 해야죠. 쿠즈하몬 이렇게 저장이 돼 있으면 빨간색으로 돼 있습니다. 자, 듀크몬 없고 황팔 있고 베르전 블래스트 모드 있고 다른 거는 쿠즈하몬밖에 없죠 아직. 이거를 다 모을 겁니다 전. 자, 아무튼 쿠즈하몬으로 다시 바꿔줍니다. 레나몬. 자, 그러면 이렇게 쿠즈하몬이 됐죠잉. 그리고 쿠즈하몬 무녀 모드는 이 파트너몬 초궁극체에서 되는 게 아니라 일반 포획 레나몬을 잡아가지고 카드 진화를 따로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도 잡아놔서 110을 찍어놨고요. 자, 아무튼 공명부터 해볼까. 레나몬 계열도 디지몬 알피지 초창기죠. 이게 테이머즈 기반 게임이기 때문에 레나몬도 처음부터 있었단 말이지. 그래서 오랜만에 스킬 좀 한번 봅시다. 자, 공명 애들이 어딨니? 일단 공명부터 꺼내주고, 세인트 가르고몬, 저스티몬, 그리고 듀크몬이죠. 원래 듀크몬 얘가 메기드라몬 X였는데 진화 리턴 써가지고 팔았어요. 자, 공명 발동하면 전용 특성 요호의 보유당 HP 데미지 증가가 4% 추가 증가죠. 원래는 보유 HP 20%당 6% 증가인데 10% 증가로 바뀐 겁니다. 그러면 이제 전용 특성의 데미지 플러스 50%가 들어가는 거죠. 풀피일 때. 전용 특성 추가 50%면은 오메가 머시풀 모드 전용 특성이랑 똑같지 않지? 오메가 머시풀 모드 30%잖아. 근데 하지만 더블 어택에 질풍 같은 게 없고 그냥 기본 더블 어택만 있기 때문에 이 전용 특성이 좋은 거죠. 야, 내가 딱 마침 테이머도 세나거든. 야, 레나몬 간지나는 거 봐라. 이 레나몬이 키우는 사람에 따라 엄청 똑똑한 레나몬이 될지 걔 멍청한 레나몬이 될지 갈린다는데, 우리 세나는 아주 어울리죠. 평타. 오, 야, 덤블링. 야, 원래 옆차기 아니었나 이거? 내 기억에 뭔가 옆차기 하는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야, 백덤블링 하면서 발로 차버리네요. 자, 1번 스킬 호변어 근거리 2인기고요. 아, 이거구나! 야, 이거 기억난다, 씨. 존나 추억이야, 뭐야! 나 레나몬 진짜 10년 만에 본 것 같은데? 야, 호변어 이거 참 어릴 때 많이 썼거든요. 저는 길몬 키우고 제 친누나가 있는데 보통 여자들이 디알하면 레나몬 키웠거든요. 야, 기억이 새록새록하네요. 2번 스킬 빛의 분노 원거리 전공이고요. 야, 이것도 그대로다. 아주 이쁘구만. 자, 그럼 진화해볼까. 구미호몬. 야, 얘도 때깔 그대로죠. 이 살짝 명함 준 효과. 그 피규어같이 생긴.
아, 박치기. 자, 1번 스킬 호염용 원거리 단일기고요. 아, 그렇지, 그렇지. 옛날에 성숙기도 배틀존에 많았거든. 이 호변어 쓰는 사람 굉장히 많았어요. 자, 2번 스킬 도깨비불 원거리 전공이고요. 어? 이거 원래 이랬나? 뭔가 처음 보는 것 같다. 왜지? 하긴 내가 레나몬을 안 키우고 키워도 구미호몬까지는 못 갔으니까 이걸 볼 일이 없나? 뭐 배틀존에서 써봤자 설정상 사실 이 발에 있는 거랑 꼬리에 있는 거 지금 그 케이크 위에 생크림처럼 보이지만 사실 불꽃입니다. 옛날에 만든 거라 좀 이렇게 돼 있나봐. 자, 그럼 완전체로 가볼까요? 도사몬. 야, 갑자기 인간형이 됐죠 다시? 그냥 사실 뒷모습만 보면 레나몬이 옷 입은 거야. 하지만 얼굴이 약간 다르죠. 완전 그 이족보행 furry였다면 레나몬이, 얘는 살짝 인간형 furry가 된 정도. <laughs> 덜 수상해졌죠. 오! 야, 이거 평타 원래 이랬어요? 호르르. 야, 나 얘 평타 처음 봐 진짜. 구라 안 치고 진짜 처음 봐요. 자, 1번 스킬 부적 날리기 원거리 2인기고요. 아, 이건 좀 본 적 있다. 그냥 진짜 부적을 <laughs> 생으로 날려버리네요. 자, 2번 스킬 범필섬. 이거 공중에 떠오른 다음에 한자 그리고 탁 치는 거 아니야? 아, 그렇지, 그렇지. 야, 이것도 많이 봤어. 자, 그럼 대망의 궁극체 샤크라몬. 야, 이제 테이머즈에서 세나랑 레나몬이 합체해서 궁극체가 된 샤크라몬이죠. 그 테이머즈 보면은 중간에 샤크라몬이 힘을 다 쓰고 저스티몬한테 힘 줘가지고 검은색 쫄쫄이 쫄쫄이 입고 있거든요. 이것만 입고 있는 모습이 있는데 그게 좀 못생겼어. 암튼 석장을 들고 있는 무녀 컨셉의 디지몬입니다. 찰싹! 아, 평타. 어? 이거 끝에 휙 하는 효과 이거 원래 있었나요? 내 기억에 이거 옛날에 없었거든? 뭔가 생긴 것 같다 중간에. 야, 아무튼 샤크라몬 외형도 그렇고 스킬 모션도 그렇고 끝에 생긴 건 기억 안 나는데 이 장면만 보면 20년 전 디지몬 RPG와 다를 게 없다. 자, 방강술법 원거리 단일기고요. 아, 그렇지. 야, 이거 배틀존에서 많이 봤고, 그 옛날에 그게 있었어요. 궁극체 플러그인이라고 카드였거든요. 한 번 쓰면은 그 배틀 안에서만 궁극체로 진화할 수 있었는데 레나몬으로 진화해가지고 요거 쓰면서 배틀존에서 놀았던 기억이 있네요. 이걸 썼던 이유. F3 2번 스킬이 금강계 만다라 원거리 전공기입니다. 전체 공격기라 배틀존에선 보통 단일기 썼잖아요. 그래서 전공기를 안 썼는데, 야, 뛰어가지고 석장으로 땅에다 지진내죠. 금강계 만다라. 하지만 이게 메인이 아니다. 오늘은 쿠즈하몬. 디지몬 RPG 기준으로 초궁극체죠. 쿠즈하몬. 얘도 이제 옛날 그래픽 그대로인 걸로 아는데 옛날에 초궁극체를 어떻게 얻을 수 있었냐, 저도 자세히 모르거든요 사실. 옛날에 아마 디알 공식으로 배틀 대회가 있었을 거예요. 거기서 이제 우승자였나, 암튼 순위권에 든 사람들이나 또는 어떤 이벤트를 할 때 1등들만 초궁극체를 줬었단 말이지. 그래서 맞아, 하얀 몸 키우기, 그런 초궁극체를 가진 사람들은 진짜 극소수였어요. 그중 하나가 이제 쿠즈하몬이지. 야, 평타 봐라. 그래서 진짜 초궁극체가 사실 고인물의 상징과도 같았죠. 후루룩. 자, 1번 스킬 역방강술. 요즘은 이런 것도 생겼어요. 어? 야, 나 이거 진짜 처음 봐.
원래 이랬어요 이거? 옛날에도? 이건 좀 최근에 생긴 것 같이 생긴 이펙트인데? 슈르르륵. 아무튼 평타랑 이거 휘두르는 게 비슷하다. 슈르르륵. 그러네요. 그리고 보면은 쿠즈하몬은 은색 석장을 들고 있고 샤크라몬은 금색을 들고 있죠. 얘가 상위권이라는 의미. 자, 그리고 머릿결이 쿠즈하몬이 더 안 좋아. 얘 뭉뚝해요 뭔가. 자, 아무튼 2번 스킬 태장계 만다라, 금강계 만다라랑 비슷한 거죠. 하지만 이게 이 태장계 만다라, 이게 사실 쿠즈하몬의 꽃이죠. 캬, 이거거든. 이 탕탕탕 효과음. 그리고 가운데 쓰여있는 한자 태장계 만다라겠죠. 야, 이게 진짜 추억 미쳤습니다. 탕탕탕. 하지만 이 쿠즈하몬이 최근에 이제 디지몬 RPG 무녀 모드가 추가가 됐죠. 이게 컨셉이 무녀라 무녀 모드란 게 따로 있는 건데, 무녀 모드가 원래 10년 전인가? 13년도인가 디지몬 콜렉터즈라는 모바일 게임에서 나온 거거든요. 근데 이제 최근에 디지몬 고스트 게임이라는 애니메이션에 출연하면서 이 판권이 얻을 수 있었나 봅니다. 판권을. 그래서 이 샤크라몬을 쿠즈하몬 무녀 모드로 한번 진화하러 가볼까요? 보코몬이겠지. 액상체가 아니니까. 아, 시간 말로. 아, 포켓몬 나왔어. 자, 카드 진화. 자, 쿠즈하몬 무녀 모드와 에보르터를 넣고 자, 눌러줍니다. 야, 씨, 딱 봐도 최근에 생긴 것 같죠? 진짜 진화를 변경할 거야.